왼쪽 위에 한번 봐봐. 왼쪽 위에. 그렇지.
바람개비 뮤직인 것 같은데?
이거 이미지는
이거?
오케이, 됐어.
예.
잘했어.
오지고요.
잘 나왔어, 잘 나왔어.
네, 저한테 1분 7초 미션이 왔는데요. 1분 7초 안에 이 가사지를 보시면 가사지를 채워넣도록 하겠습니다. 솔직하게 얘기해서 실패할 확률이 높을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해요. 저 잘 기억이 안 나거든요. 일단 해보겠습니다. 일단 제목은 숨이 차거든요. 열심히 여기부터 가사를 잘 모르겠어요. 번호를 봤을 때 어디였는지 모르겠어요.
이번 정규 2집 Teenage로 저희가 돌아왔잖아요. 오늘이 기자간담회입니다.
네.
기분이 어때요?
너무 설렙니다.
아, 어떻게 준비는 잘 하셨나요?
네.
혹시 컴퓨터예요?
아니요.
사람이시죠?
네.
네. 감정이 많이 없어 보이시길래.
있습니다.
저희가 사실 내일은 저희 세븐틴 present 컴백쇼가 나오잖아요.
네.
아, 캐럿분들이 많이 기대하실 것 같은데 한마디 해주세요.
기대해주세요.
이거 내가 질문하니까 그런 거야?
네, 맞아요.
우지가 저에게 선물로 컴퓨터 하나를 사준답니다.
여기서 이상한 발언을 해버리네.
빨리 카메라 앞에서 약속해. 약속.
白いご飯. 궁금한데? 그거 왜 알지?
아니, 아직
좋아. 당연하지. 난 되게 참을성이 좋은 사람이라서 계속 기다릴 수 있어. 나 형만 믿어. 세게 들려줄 곡은 특별히 더 신경 쓰는 편이에요. 부드럽지만 강렬하게, 심쿵하게. 정말 저희를 끝까지 이렇게 기다려주시는 우리 캐럿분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저희의 음악으로 서로 함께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봄 첫 일인데 네, 2주차의 첫 스타트가 너무 좋습니다. 캐럿들 thank you.